플딱 아재.
하늘은
네, 안녕하세요. 스승님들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요번에 그라가스 top이고요. 네, 그라가스도 뭐 똑같죠.
삶과 죽음 사이에
라인 팍팍 밀어주면서, 예, 초반에 이제 맞붙어가지고 어느 정도 버틸만한 친구들이면은 이제 저는 무조건 라인을 밀면서 게임을 합니다.
난
예, 그라가스도 뭐 술통 한 대 맞는다고 막 죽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이렇게 밀어놓고. 자, 항상 이 미는 플레이를 할 때는 와드를 꼭 박아 주셔야 됩니다. 상대 정글이 무조건 갱을 오기 때문에. 네, 개같이 밀면서 이제 갱을 당해주면 아무 쓸모가 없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개같이 밀면서 이제 갱을 부른 다음에 갱을 이제 피하는 것까지가 이제 장풍 나서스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바로 자르반 쳐왔고요. 자, 빠르게 난입 터뜨려 주면서 개같이 도망가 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경험치 먹어주면서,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자, 최대한 시간 끌다가 죽읍시다. 자, 자르반 형님 끝까지 따라오고 있고요. 자, 최대한 처형을 한번 당해 볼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 다 왔나요?
적에게
아, 까비. 자, 그래도 자르반 점멸 뺐으니까 뭐 나쁘진 않죠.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자르반 갱을 피하거나 처형을 당했다 이러면은 이제 개이득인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제가 자르반을 안 데리고 있었으면은 이제 키아나 쪽으로 자르반이 갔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대신 죽어서 이제 우리 팀이 예, 더 잘 할 수 있는 거죠. 오, 니달리언 이거 잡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수백
이거 자르반 점멸 제가 빼서 이거 니달리 잡은 거죠.
켜오고 있었다.
예, 결국에 이제 미드랑 정글이 개이득을 본 이유가 무엇이냐. 풀딱 아재의 희생 번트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일부러 갱을 제 쪽으로 불러온 다음에 이제 도망가는, 예, 그런 전략을 취해줍니다. 예, 물론 뭐 팀운이 나쁘면은 백날 갱 받아줘봐야, 예, 지는 거는 어쩔 수 없죠. 그런 거는 어쩔 수 없고요. 자, 그라가스 체력이 없죠? 장풍이죠?
인간정 내정을 미래를 정수리.
자, 그라가스 이 자식도 술 먹으면은 계속 체력이 채워지기 때문에 점화를 들고 한 방에 조져야 됩니다, 이거. 예, 유지력 싸움을 하면은 그라가스도 아쉬울 게 없는 그런 챔프이기 때문에 일단 집을 갔네요.
이 연구에 공허하구나.
저도 라인 빨리 밀고 똑같이 집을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정글 교전 봐주면서 자, 요거는 살짝 빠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달리는 죽겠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예, 좀 너무 무리했고. 예, 상대 기지 근처라 저렇게 무리하면은 이제 그라가스가 아무래도 조금 더 합류가 빠르죠. 제가 아무리 라인을 밀고 있어도.
소멸해라. 귀찮은 존재.
자, 일단은 장풍 날려주면서 집타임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뭐 그래도 이만하면은 팀운이 상당히 좋은 편이죠. 네, 니달리 언니가 뭐 조금 무리를 하긴 했지만 예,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 나쁘지 않다.
멀어지.
자, 장풍 날려주면서 한 대만 톡 때리고 빠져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계속 장풍 공사 부지런히 쳐주면서 이제 3분의 1피 정도 되면은 한번 킬각을 봐도 되고요.
아무것도
장풍 평타 이 자식아. 자, 살짝 빠져주면서 자, 그라가스 궁 빠졌죠? 저는 궁 아꼈죠?
야리여.
개이득이죠? 장풍 포골 너무 달달하고 자, 일단은 미니언 때리면서 체력 회복 깔짝깔짝 해주고요.
신의 은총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거는 점화 걸고 개같이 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자, 일단 이번 판은 장판 4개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지금 저걸 찍으면은 뭐 나보고 저걸 가라는 거야 뭐야 지금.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좀 집 가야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인내심을
자, 지금처럼 스펠이 없을 때는 무리해서 킬각을 잡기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반반 파밍 해주면서
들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럴 때 이제 스택 조금 쌓아주고요. 이제 점화하고 유체화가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눈에 불을 켜고 킬각을 잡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난 시대를 초월한다.
자, 먹어주면서 이제 그라가스 같은 경우에도 Q 파밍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짜증납니다. 장판이 딜이 안 나오면은 이제 계속 옆에서 술통 굴리고, 예, 이 아저씨
학살 중입니다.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여.
굉장히 족보도 없는 궁각이었다. 예, 뭔가 타워 쪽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이제 좀 조져보려고 각을 본 것 같은데, 예, 그라가스 궁각 재는 게 쉽지는 않죠.
공연해라.
대가리. 자, 저 배치기하고 술통 굴리기하고 저거를 이제 멀리서 계속 쓰기 때문에 농사 나서스를 하시면은 때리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쳐맞기만 하면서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서 눈물을 훔쳐야 된다.
시대는
장판 깔고 대가리 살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지금 옆에 자르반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심판의 시간이다.
항상 난입을 터뜨리면서 이제 뒷무빙으로 미리 빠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미가 따봉 날릴 때냐, 이 자스가. 자, 자르반 아래쪽에 보였기 때문에 이제는 킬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점화도 이제 거의 들어오죠.
야위여,
자, 이거는 공사 한 번만 더 치고 들어갑시다.
죽음, 가혹한 영화,
저게 또 이제 배치기 한번 딱 쓰면은 깔짝 스턴 들어가면서 뒤로 밀리거든요. 넉백이라 가지고 예, 타워에서 잘못 킬각 잡으면은 조지는 수가 있어. 자, 역시 그라가스 체력 회복이 상당히 좋죠. 네, 그냥 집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삶과 죽음.
이제 뭐 그라가스나 그 자크, 세주아니 이런 것들 약간 탱커류 top에 오는 애들 요런 거는 또 이제 CC기가 있기 때문에 딜은 잘 안 나오는 대신에 까다로운 CC기들이 있어가지고 다이브를 함부로 치긴 좀 힘듭니다.
슈리마는
제압되었습니다.
니달리 언니는 그냥 적 정글에서 사네요.
운명이었어.
자, 이제 저런 플레이를 하면서 안 죽고 살아나가면서 이제 자기만 게이득 보면은 그런 게 되면은 뭐 마스터 이상이겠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에메랄드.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예, 그래서 정말 다이아 밑에서 그브 니달리 뭐 이런 거 리신 이런 거 쓰는 사람들, 네, 너무 무섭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일 때 너무 무섭다. 대가리 살짝 딜교. 자, 일단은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대포부터 위로 살짝 피해주면서 평타. 자, 개같이 달려갈 준비해주면서 대가리, 평타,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다시 한번 장풍 이 자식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다이아몬드 스텝 야무지게 밟아주면서 상대 스킬 한두 개 정도 피해주면서 이제 바로 난입 터뜨려가지고 이제 개같이 따라가서 예, 그냥 대가리를 때려주시면 정말 쉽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포탑골드 너무 달달하고 잘 먹고 갑니다. 네, 너무 좋고.
다시 원죄
자, 이제 14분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집타임이 살짝 꼬여도 뭐 손해볼 게 없습니다. 자, 국교부 장관 의전 차량까지 예, 손수 몰아주는 예, 국교부 장관의 솔선수범 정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저들의 죽음이
자, 이제 전령을 든 나서스. 이거 이제 말 안 되거든요. 자, 전령을 들었을 때는 이제 상대가 언제 한번 자리를 비워주는지 이제 뱁새 눈을 잘 뜨시고 예, 상황 판단 잘 해가지고 예, 가급적 한 방에 억제기 타워까지 날릴 수 있게 예, 철거 설계를 하는 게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겁의 시간.
자, 일단은 그냥 여기다 빨리 깔고 예, 1차부터 빨리 정리를 합시다. 대가리 살짝 딜교 해놓고요. 이제 다이브 칠 거기 때문에 미리 깔짝 딜교를 하는 게 이제 포인트다. 자, 포탑부터 부숴준 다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개같이 다. 자, 친구 불렀지만 꽝 대신 닭이죠. 자르반 때려. 자르반 네가 대신 죽어. 그라가스 너도 죽어. 대가리 너무 쉽죠? 이게 바로 플딱아재 나서스다 이 자식들아. 예, 저한테 올 시간에 그냥 서렌을 치든지 다른 라인 가십시오. 혼납니다 진짜. 뭐야 이 비둘기는. 자, 장판 깔고 대가리. 자, 살짝 빠져주면, 자, 이제 인간 미끼들이 미드에서 대치를 하고 있을 때 빠르게 라인을 밀고 상대 타워 쪽으로 붙어줍니다.
예, 혹시나 교전이 일어나면은 바로 타워 철거를 할 수 있게 만반의 준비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딱 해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이 돼야 되거든요. 자, 일단 상대가 저 잡으로 이제 뒤통수 치러 오는 길목에 이제 와드를 꼭 해주시고요. 자, 살짝 빠져주면서 레오나는 이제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다. 더러워서 피하는 것이다. 자르반 쳐돌았죠?
적을 처치.
자, 이거는 잣된 것 같고요. 자, 용감하게 그냥 싸우다 죽어.
당했습니다.
그렇지. 명예로웠다. 이 정도면 명예로웠죠? 자, 상대는 저를 잡으러 이제 3명이 왔기 때문에 우리 편은 예, 그동안에 편하게 클 수가 있다. 네, 비록 저는 죽었지만 개이득이죠. 아, 니달리언이 바로 잘려버렸고. 아, 이거 바로 가야 되는데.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일단 상대 예, 올만한 길목에다 일단 와드 설치해 두고요. 빠르게 빠르게 밀어줍시다. 지금 바론을 간 것 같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가든 말든 일단 신경을 쓰지 말고. 제가 가봤자 못 막죠.
하에서
다행히 바론 아니네요. 너무 좋고.
법이다.
이제 자꾸 아지르가 저를 막으러 오는데 저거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저를 이제 밀치는 스킬도 있고 지 자신의 몸뚱아리를 이제 도망치는 스킬도 있다 보니까 저한테서 이제 두 번 멀어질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네 영혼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입을 잘 이용을 해서 한 방에 뚝배기를 날려버리든지 아니면은 천천히 천천히 꼬셔가지고 조져야 됩니다. 자, 일단 닭둘기가 자리를 좀 비운 것 같죠? 자, 그럼 바로 고속도로 깔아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자리를 비워? 쳐돌았죠? 자, 비둘기 지금 한타 갔죠?
저 세계.
비둘기만 없으면은 무서운 놈은 없습니다, 상대편에. 자, 그냥 개같이 철거해. 자, 뚝심 있게. 자, 인간 미끼들 너무 좋고, 어그로 조금만 더 해봐라. 게임 터졌죠? 집 다 날라가죠? 11호 quadra kill 먹고 아주 신났죠? 한타 이겼다고 아주 신이 났죠? 넥서스 다 부서졌죠? 하드 캐리. 국토교통부 장관 하드 캐리.